이 시간 오늘 이번 첫 번째 이제 시작되는 둘째 날이죠. 주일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요. 또 일을 오늘부터 또 다시 시작할 텐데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그런 귀한 주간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말씀인데요. 우리 토요일부터 우리가 보면은 출애굽기 1장이 토요일이었고 2장이 주일, 3장이 오늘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난 주에는 우리가 창세기 50장까지 다 마쳤는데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되었냐면은 네 명의 사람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사람을 통해서 믿음의 기초를 세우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시고 훈련시켜 주시고 그들을 변화시켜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브라함은 무자식에 정말 그렇게 살다가 이제 인생을 끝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라고 하는 비전을 주시고 그가 믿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쫓아서 자기가 있던 하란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으면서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조차도 아끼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까지 변화가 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자기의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여주기를 원했던 것이죠. 이삭은 어떤 사람이었죠? 이삭은 바로 아버지가 자기를 제물로 바치려 할 때 반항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어린 양과 같이 그렇게 순종했던 이삭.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와 같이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셨던 그런 모습을 이삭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세 번째로는 야곱이었죠. 야곱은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그리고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낳게 하는 그 기초가 되었던 사람인데 정말로 사기꾼이고 경쟁자고 그랬던 이 야곱. 그러나 하나님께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그는 투쟁하면서 그 잘못된 그러한 그 인간적 욕심과 생각들이 다 변하고 나중에는 이제 하나님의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이 장자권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참 귀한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야곱입니다. 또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모형으로 바로 우리를 희생하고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형들을 구하는 그러한 신앙.
이러한 것을 통해서 믿음의 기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이런 모든 것들을 상당 부분을 계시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의 삶이라는 게 뭡니까? 성도는 누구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는 것이 성도의 개인적 삶인 것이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한 부분들이 계시될 것인가? 누구에게요? 우리 믿지 아니하는 우리 가족들이나 우리 형제들에게. 도대체 다른 사람들은 나를 통해서 주님의 어떤 모습을 보는가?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모든 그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 예수님의 모습을 그들이 일부를 중요한 부분들을 다 보여주었던 것처럼 정말로 나의 삶에 나는 어떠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가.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누구의 형상이라고 합니까? 하나님 형상대로 지었다. 그 얘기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누가 되라는 거예요? 내 제자가 되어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이 예수님을 보여주는 사람, 예수님을 비춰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제자이고, 성경에서도 예수님께서 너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하신 말씀과 같이 바로 우리에게 바로 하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으로. 그러나 이것이 우리 힘으로 됩니까? 아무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자기 힘으로 자기 스스로 그렇게 됐습니까? 아닙니다. 자기가 노력해서 내가 하나님을 보여주고 말 거야, 뭐 이러면서 자기 희생해서 막 억지로 그 뭐 훈련하고 그래서 된 게 아니에요. 누가 도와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가 갈 수 없고 할 수 없는 그것들을 능히 넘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고, 성령의 도움이 없으면 우리는 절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죠. 어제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나왔지만 윌리엄 부스가 정말로 20세기의 교회의 위기에 관하여 얘기할 때 성령 없는 교회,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지 않고 성령의 활동이 없는 교회, 죽은 교회, 그게 위험한 교회, 그런 교회가 나머지 모든 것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 없는 교회, 바로 거듭남이 없는 교회, 또 천국, 지옥이 없는 교회, 이런 것들을 가리키게 되면은 바로 교회는 죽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안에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 날마다 계속해서 드러나고 많은 사람들에게 역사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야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나 개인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 그 성령님께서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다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 어떠한 것들 무엇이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주셔서 결국 누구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지금도 돕고 계시고, 우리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은 바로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님이 기도했듯이 우리도 기도하는 것이고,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닮게 하시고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50장까지의 이 모든 말씀이 마쳐지고 네 명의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했는가, 그리고 믿음의 기초를 놓았는가, 그들을 훈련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다면, 이제 출애굽기는 뭡니까? 그로부터 400년이 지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우리가 1장에서 보는 것처럼 1장 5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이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이 야곱에게서 나온 이 사람들이 모두 요셉과 합쳐서 약 72명이 이제 이집트 땅에서 그들의 삶을 다시 시작하는 것이죠. 근데 이집트 땅으로 갈 때 이 이집트 땅은 어떻게 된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허락하신 땅이에요. 야곱에게 가라고 허락하신 땅. 그 전에는 그들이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뭐였었습니까? 믿음을 지키는 것은 가나안 땅에 거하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거였었어요. 그런데 아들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야곱이 내려가다가 멈칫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 거 아닌가? 내가 여기를 떠나는 게 맞는가? 가뭄이 생기고 기근이 들어서 도저히 살 수 없는데, 그러면은 이 믿음의 땅을 내가 떠나서 저 다른 데로 가야 되는가? 라고 하는 그 고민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뭐라고 하셨어요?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거기에 함께 할 거다.
아멘.
어느 장소, 여기가 뭐 그런 게 아니라 어디 가든지 하나님이 계신 곳이 어디예요? 약속의 땅이고, 어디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곳이 하나님의 그 뜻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잠시 동안 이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제 번성하고 살아가는데 72명이 내려가서 400년이 지났는데요. 약 400년이 지난 동안에 도대체 몇 명이 되었을까요? 민수기 1장 46절에 보면은 그 사람들의 숫자가 나와요. 민수기는 출애굽한 다음에 시내산에서 이제 그 사람들이 뭡니까? 인구를 세잖아요. 인구를 세는데 어떤 인구를 세라고 하나님께서 민수기에 말씀하시냐면은 이 20세 이상으로 민수기 1장 3절에 보면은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 그런 사람들을 세어라. 근데 여기서 누구는 빠져요? 레위 지파는 빼는 거죠. 레위 지파는. 이 20세 이상으로 전쟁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를 쫙 세어봤더니 레위 지파를 제외하고 그들이 전체를 세봤더니 얼마인가? 그러니까요. 60만 3,550명. 60만 3,550명이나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집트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남자만 20세 이상으로. 그렇다면 20세 이하, 여자, 이런 사람들은 훨씬 더 많겠죠. 그래서 보통 추정하기를 약 200만 명 정도는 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확한 숫자는 모르죠. 약 200만 명 정도 될 거다. 이렇게. 자, 그 짧은가요? 짧진 않죠? 한 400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드디어 200만 명이 되었는데 200만 명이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어떠한 한 가족 단위도 아니에요. 200만 명이 되면은 이거는 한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한 민족을 세워놓으셨어요. 한 민족이 되게 하셨어요. 이제 출애굽기는 뭡니까? 그 민족을 이제 뭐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바로 장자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애굽 왕 바로에게 갔었을 때, 모세가 갔을 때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장자는 뭐 하는 존재예요? 장자는 두 배, 선물을 받고 재산 두 배씩 받는 사람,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장자는 장차 뭐 할 사람이에요? 자기 형제들을 구원할 자. 장자는 희생하여 자기 형제들을 구원해낼 자가 장자예요. 이스라엘의 사명이라는 것이 뭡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장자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두 배의 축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리고 잘 먹고 잘 살아서 세상에서 떵떵거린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바로 그들의 사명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했는데 그들의 희생을 통해서라도, 그들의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건지시겠다. 그거를 가리켜서 내가 너를 어떻게 사용하겠다는 거예요? 귀하게 사용하겠다. 내가 너를 크게 사용하겠다.
하나님 앞에 귀하고 크게 사용하는 사람, 그 사람이 장자인데 그 사람은 헌신된 사람, 희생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정말로 엎드려 나실인처럼 주님께 선택받은 사람, 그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들을 선택하신 chosen people, 선택된 백성, 선민이라고 하는 이것을 잘못 이해하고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무시하고 자기가 하나님의 장자라고 생각하고서 자기의 장자권이 뭔지도 모르고 그들이 오해하면서 이거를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나니까 세상 사람들 다 무시하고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세상 이방인들은 개, 돼지처럼 여기고 그들과 접촉도 안 하겠다고 하고 이러면서 그들이 살아간 것이죠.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들은 또 누굽니까? 우리도 세상에서 우리가 장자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 교회가 세상에서 장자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건 답이 뻔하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의? 내 맏아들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자로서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인류를 대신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그렇게 헌신된 예수님. 그렇다면 그 교회는 바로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느냐? 이 세상에 빛과 소금된 교회. 바로 그것이 내 힘으로 되지 않으니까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누가 자기를 희생합니까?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누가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까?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내 믿음도 지킬 수 없는데 남을 위하여 희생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켰고 성령 충만했을 때 교회가 세상을 이끌어가는 그런 희생적인 일들을 감당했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성령이 떠나가면 아무것도 못하는 집단입니다. 그거는 그냥 인간적인 집단으로 그냥 뭐 하는 집단이에요, 그 집단이. 계속 서로 간에 부닥치고 싸우고 공동체라고 하는 그런 어떠한 그 의식, 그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라고 하는 그런 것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사단이 원하는 게 뭐겠어요? 교회 안에서 성령의 역사가 떠나가는 거, 성도들이 성령을 무시하는 거, 성령 없이 신앙생활하는 거. 그러면 뭐만 남아요? 종교생활만 남고, 종교생활만 하면은 교회는 죽은 거죠. 이제 출애굽기를 통해서 200만 명이나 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장자로 삼기 위해서 이제 뭐 해야 돼요? 이제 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를 훈련시키는 그 메시지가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공동체가 어떻게 훈련을 받아야 되는가? 마침 오늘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훈련, 사랑, 거룩. 이 세 가지인데 훈련이라는 게 뭡니까? 몸에 배이지 않고 습관되어 있지 않고 잘못된 것들, 이런 것들을 끊어내고 바르게 잡는 것. 그렇기 때문에 discipline이라고 하는 이 훈련이란 말을 다른 말로 징계 이렇게 말합니다. 징계. 징계가 뭡니까? 우리가 잘못되어 있는 습관과 잘못되어 있는 생각들, 그런 그 방식들, 이런 것들을 훈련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바르게 잡는 것. 우리의 안일한 마음들, 인간적인 마음들, 인본주의적인 생각들, 이러한 생각들을 바로 이 불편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시 계속 뭐예요? 반복, 반복, 반복하면서 훈련하는 것. 이거를 spiritual push-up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가. 거기에 가장 기초가 뭡니까? 하나님께 대한 뭐예요? 반응. 반응 훈련을 제일 먼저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 반응하는 얘기가 나와요. 이 애굽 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내리 누릅니다. 200만 명이 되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일어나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동안 편안하게 살았는데 이제부터 고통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이러한 고통이 시작되는 겁니까? 그들이 400년 동안 많은 것을 이룩해 놨습니다. 이집트 안에서 그들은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편안하게 영원히 살 수도 있어요. 어쩌면은 400년 동안 걸치면서 여기가 우리 땅이구나. 이제 이스라엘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문화, 언어, 습관 다 어떻게 되겠어요? 잊어버릴 수 있죠. 우리도 벌써 여기에 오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이 1세대들은 한국말 너무 잘하죠. 1세대들은 여기 왔던 뭐 중국에서 오건 또는 뭐 그리스에서 오건 뭐 어느 나라에서 오건 1세대들은 자기네 나라 말 다 잘해요. 그리고 자기 문화, 지금도 TV 틀면은 어디부터 봐요? 호주 뉴스 안 봐요. <laughs> 한국 뉴스 봐요. 난 몸은 여기 있는데, <laughs> 몸은 호주에 있는데 마음은 다 한국에 가 있고 아마 뭐 인도네시아 가 있고 중국 가 있고 아마 다 그럴 거예요. 한 100배는 더 볼 거예요. 100배는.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서 누가 어쨌다는 둥 누가 저쨌다는 둥 여기서 열받아가지고 혼자서 막 이러면서 1세대는 그렇습니다. 근데 2세대, 3세대 넘어가면은 한국말 점점 희미해지고 한국인이라고 하는 의식도 사라지고 내가 내 뿌리가 어딘지에 대하여 점점 희미해지는데 나는 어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2대까지는 그래도 살짝, 아, 나는, 내가, <laughs> 뭐 이러면서 한국 사람인가 호주 사람인가 이렇게 헷갈리겠죠. 우리 동현이는 어디 사람이라고, 호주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아이덴티티가 있는지, 아직까지 저희 딸아이들은 내가 한국 사람이다라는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그런데 이게 또 내려가면은, 그리고 한 번 더 내려가면은, 어디 사람이에요? 나 호주 사람이에요. 이런다. 한국 가본 적도 없어요. 나 호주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4대가 아니라 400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400년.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가 이집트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여기서 태어났고 아버지도 여기서 태어났고 할아버지도 여기서 태어났다는 거죠. 근데 왜 우리가 다른 민족이? 나 우리 이집트 사람이지. 이집트는 원래 다민족 국가이고 원래 그렇게 사는 거야. 호주도 그렇잖아요. 호주도 다민족 국가고 여기 온갖 사람들이 다 왔는데 원래 그런 나라고 그런 나라에서 나는 태어난 나는 호주 사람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마 종교도 이집트 종교 믿는 사람들도 있을지도 모르죠. 이런 가운데 거기에서는 사회 지도층도 있고요. 그렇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사업을 해가지고 잘 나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오늘날로 말하면은 인기 있는 배우, 뭐 웬만한 괜찮은 어떤 그 자리들을 다 꿰차고서 나름대로 잘 살고 있는데, 그런데 천지개벽이 일어난 거예요. 왕조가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동안 잘 살고 좋게 지냈던 그 모든 것들 다 잃어버리게 생겼어요. 그리고 그동안에는 그 전 왕조에서는 이 요셉의 후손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들이 대우를 받았는데 새로운 왕조가 되니까 핍박을 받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고려시대 때 이 충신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있다가 조선으로 새로운 왕조가 딱 넘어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왕씨란 왕씨는 다 죽이죠. 그래서 왕씨가 뭐가 되는 거예요? 삭가 써가지고 전씨가 되잖아요. 전씨가. 왕씨가 그냥 1, 2년 사이에 그냥 뭐 이렇게 어떻게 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왕씨들을 계속 찾아다닙니다. 수십 년 동안을. 그런 사람 어디 있나? 왕족 출신, 그리고 새로운 왕조에서 활동했던 그쪽 파, 그런 사람들 다 색출해가지고 다 잡아내는 거예요. 혹시라도 역모를 꾀할까봐. 혹시라도 또 뒤집어 버릴까봐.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들이 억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데, 여러분 만약에 이들이 억압을 당하지 않고 고통을 당하지 않으면 어느 날 모세가 나타나가지고 가자! 어디로? 가나안 땅으로. 왜? 하나님이 그 땅 우리에게 주셨어. 우리 가나안 땅으로 가자. 가서 개척하자. 도대체 누가 따라갑니까? 아무도 안 따라가죠. 여기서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게 있는데 왜 거기를 굳이 따라갈 이유가 뭔데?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땅 가라고 했잖아. 그러면요. 그럼 갈 사람이나 가라. 너나 가라. 나는 안 간다. 여기서 잘 살고 있는데 여기 우리 다 이렇게 다 웬만큼 어느 정도 뿌리가 내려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당장 한국 가라고 하면은 누가 가겠어요? 어떤 사람이 갑니까? 힘들고 어렵고 너 여기서 사는 것도 만만치 않네. 차라리 한국이 나을 것 같다. 그럴 때 그런 마음이 들 때 한국 갈까? 한국 한번 가볼까? 이런 생각. 저도 어렵고 힘들 때 어떤 생각 많이 했겠어요? 누가 나 안 불러주나 한국에서? 한국 좀 갈까? 한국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셔서 그냥 꾹 참고 있었지만은 어쨌든 그런 생각이 그들에게 심겨지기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어려움도 무엇을 이루는 하나님 뜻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흔들릴 때 우리는 뭐를 생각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과거에 무슨 약속하셨지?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어떤 걸 약속하셨지? 저도 교회가 이렇게 움직여지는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불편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불편한 부분에서 보면서 훈련도 되는 거, 아, 우리 훈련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혹시 내가 잃어버리고 있는 약속이 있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신 차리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셨던 그 말씀이 있는데 내가 편안한 가운데 나도 모르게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있다가 이제 다시 붙들어야 되는 것이 그게 뭐지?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는데 뭐지? 라는 것들을 다시 생각하는 거죠. 이제 출애굽기는요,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공동체를 다루시고 이 공동체를 어떻게 장자답게 훈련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시는가. 이제 우리 교회도 그동안에 개인적인 신앙생활도 있었지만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함께 하나님을 체험하고 함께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출애굽기 3장 7절과 8절이 이제 7절이 이제 출애굽기 전체의 핵심 구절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게 바로 이제 앞으로의 훈련의 모든 것이에요. 하나님이 뭐 했다는 거예요? 보았다, 들었다, 안다. 그러니까 내가 내려가겠다. 너희를 건지겠다. 인도하겠다. 데려가겠다. 그 과정이 내일 또 이 말씀 가지고 계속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이미 백성들을 준비하시고 또 구원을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 리더를 통해서 이 리더를 따라가면서 믿음 생활하는 거 어떻게 반응하는가. 여러분 믿음의 첫 번째가 뭐라고요? 반응입니다. 반응 훈련. 어려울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면은 그들의 믿음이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는지 여호수아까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하나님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게.